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연속으로 해서 찍어요. 클러치가 예, 정상적이진 않다. 예, 석회 좀 있다. 오염이 많이 쌓였고요. 석회도 좀 있고요. 이게 도장을 하신 건가? 색깔이 조금 바뀌어져서 그런가? 일단은 그런 부분이 있다 정도만 알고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사연도 많고 나이도 많은 일이니까 레벨 와인더가 좀 갈렸네요. 이건 한번 다음 세척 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고요. 나중에 포스팅할 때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. 예. 시작합니다. 릴링감은 뭐 딱히 나쁘진 않는데요. 약간 허당 느낌이 관리 안 한 지 너무 오래된 느낌이 있어요. 잠깐만요. 어디서 쇠갈리는 소리가 좀 살짝 나는데 이거는 뭐 부식 관련된 거, 어, 된 거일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